사실 다소 늦은 감이 있지만은 염소 경매 시장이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었습니다. 그러나 소에 묻혀서 상당히 늦은 감이 있지만은 최근에 우리나라 식문화 변화로 인해서 보신용 고기를 흑염소를 찾게 돼가지고 염소가 굉장히 수요가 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나 이런 어떤 수요가 늘고 사육두수가 증가된 거는 자칫 잘못하면은 과잉 생산 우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차후에 좀 체계적인 어떤 유통체계 정립, 그리고 문정 거래로 인해서 양축 농가들의 어떤 불공정한 거래가 근절돼야 되기 때문에 늦게나마 염소 시장을 열게 됐습니다. 아마 우리나라 염소는 약 사육두수가 한 5만 1000두 정도, 51만 두 정도 됩니다. 이런 어떤 사육두수는 전례 없이 지금 붐을 타고 있는데 이게 실제 사육두수는 한 60여만 두 정도 이르지 않겠나 싶습니다. 사실은 염소는 소와 달리 개체 식별이 안 되고 있어서 우리 정부 당국에 있어서도 사육두수를 정확히 예측을 못합니다. 실제 한두 내지 12 정도까지는 거의 공무원들도 파악이 안 된 그런 농가입니다. 그래서 정부에서 지금부터라도 전수조사를 해서 염소 사육두수를 정확히 산정하고 또 질병 예방을 위해서 소수 사육 농가도 백신 접종을 반드시 필요해가지고 우리나라 전체 축산에 대한 방역을 체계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떤 그 오늘 그 출하되는 그 염소 두수는 251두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최근에 개장하는 그 염소 시장에서는 가장 많이 이렇게 출하됐는데 앞으로도 이 지역은 축산 메카로 자리매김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이기 때문에 시장의 활성화가 좀 전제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더욱이 우리 지역은 염소 도축장도 산지에 있고 그래서 어떤 그 생축 농가, 도축장, 그리고 또 가공, 판매까지 해가지고 유통 체계를 정립해가지고 농가들이 그 사육한 그 염소가 판매하는데 애로사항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관계자 여러분께서 도와주신 덕분으로 염소 시장이 개장된 데 대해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자, 축하드리고요. 완도 약산 흑염소 유명 브랜드 한번 앞으로 대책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완도 약산의 그 삼지 구엽초를 먹인 흑염소는 고려시대 때부터 약용으로 염소를 사육하고 또 유통을 해왔습니다. 최근에는 약산 흑염소가 브랜드를 갖다 등록하지 않는 그런 그 상황을 틈타가지고 그 충청도라든가 경기도 지역에서 브랜드를 등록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단히 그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요. 지금부터라도 그 약산에서 생산되는 흑염소는 먹이는 그 이 먹이부터 차별화해가지고 다시 그 흑염소가 각광을 받을 수 있도록 브랜드화 시키고 또 유통을 일원화해가지고 그 염소 산업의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가격이 틀리면은 이의제기 해가지고 고쳐주라고 하면 됩니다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. 당연히 나올 것은 이표를 바꿔갖고 나와야 된다 이거지. 구지역이. 예.
이 등록이 안 되죠. 손이 다 등록이 돼 있는데.
백신 맞고 전부 다 해갖고 와야 되는데 그냥 와서
지금은 그렇지만은 그게 또 강이 뚫렸을 때는 격변종 한 거는 재래종, 그리고 기가 처진 거는 처진 건 고아종. 저희 육용염소이기 때문에 그거는 하도록.